여러분, 혹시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으시죠? 최대 지원금 땡땡 만원, 월요금 할인 얼마 얼마, 여러분 지금 하시면 얼마까지 드리고 TV도 드립니다. 이런 내용 보신 적 있으시죠? 약간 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이런 광고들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되게 혹하실 텐데요. 막 이만큼이나 준다고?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준다고? 이러면서 당장 계약하고 싶어지시죠. 그런데 저희도 되게 많이 사은품을 주는 곳에 속하지만 이것까지 보셔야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파격적인 사은품, 파격적인 현금 지원금, 이거 진짜 진짜일까요? 아닙니다. 왜 지원금이 이만큼 높을 수 있을지, 그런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래서 저희가 하나하나 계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보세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지원금 다 누가 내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내는 겁니다. 지원금이 높다? 그러면 본인이 돈을 많이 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놀라셨죠? 총 렌탈 비용에 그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영상 찍은 것 중에서도 하나 남겨드린 게 있었죠. 본인이 내는 총 렌탈 비용의 한 3개월치에서 6개월치 정도면 많이 받는 거다. 이렇게 제가 정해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전 영상에서 보시고요. 혹은 제가 지금 버전으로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표입니다. A 업체가 있고 B 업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A 업체는 사은품을 25만 원을 준다고 합니다. B 업체는 10만 원을 준다고 해요. 어디에서 하시겠어요? 당연히 A 업체에서 한다고 하시겠죠. 근데 이제 25만 원에 혹해서 A 업체랑 얘기를 하게 되는데 A 업체가 딱 얘기를 합니다. 월요금 35,000원. B 업체는 사은품이 10만 원이지만 월 렌탈료가 3만 원입니다. 똑같이 3만 원이고 5,000원밖에 차이 안 나네. 25만 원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 내용들을 어떻게 계산을 하셔야 되냐면요, 총 비용으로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총 렌탈 비용, 의무 사용 기간이 3년이라고 가정했을 때 총 렌탈 비용은 A 업체는 126만 원이었고요. B 업체는 108만 원이었습니다. 사은품을 10만 원밖에 안 주지만 렌탈료가 5천 원 적었죠. 5천 원 차이는 적고 15만 원 차이는 크다. 그래서 사람들이 A 업체를 선택하시게 되는데 결국 내 주머니에서 나간 돈은 얼마다? 126만 원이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126만 원 내고 정수기 쓰실래요? 108만 원 내고 정수기 쓰실래요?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B업체를 선택을 하실 거예요. 근데 사은품만 보시게 되면 A업체를 선택한다는 말입니다. 그냥 딱 사람들이 그래요. 보통 사은품 15만 원 차이는 커 보이고 5천 원 차이는 작아 보이기 때문에 A업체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적인 예를 저희가 설명을 드린 거고, 사은품은 좀 적지만 월 요금으로 아예 승부 보는 가성비 탑3 이런 컨텐츠도 많이 찍잖아요. 이런 유익한 정보를 주는 게 성지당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표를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업체는 사은품을 25만 원씩이나 주지만 월 렌탈료가 5,000원 더 비쌉니다. 3년 계약 기간 동안 총 렌탈료를 비교해보면 놀랍게도 사은품을 덜 주는 B업체가 오히려 18만 원이나 더 저렴하죠.
심지어 총 비용에서 사은품비를 제외해도 A가 B보다 더 비싸죠. 그런데 지금은 36개월이지만 이게 60개월, 72개월 정도로 늘어난다면 A가 훨씬 더, 더, 더 비싸질 겁니다.
이게 바로 정수기 렌탈 시장의 조삼모사입니다. 그러니까 사은품에 눈이 멀어버리면 계약 기간, 계약 비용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사은품만 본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당일 사은품을 받더라도 그 기쁨은 잠시고 앞으로 본인의 지갑은 계속 얇아질 겁니다. 근데 또 이런 분들이 문제점이 뭐냐면 내가 호갱이었구나, 그래서 더 알아봐야겠다. 그러면 더 알아보면 더 높은 사은품에 또 끌리시고 더 높은 사은품은 또 본인의 높은 월 사용료에서 나오는 거다 보니까 계속 악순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습관을 가셔야 되냐면 월 모든 비용을 합쳐보는 총 비용을 비교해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순서대로 보시면 성지에서 구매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총 렌탈 비용과 계약 조건을 확인하시고요. 내가 필요한 서비스인지 요 세 가지를 먼저 비교하셔야 됩니다. 사은품은 잊어버리세요. 이 세 가지를 다 비교해서 아, 이 제품이 맞고 이게 맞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때 여러분들이 사업자들을 놓고 사은품을 비교하시는 겁니다. 사은품은 시작점이 아니라 마지막 고려사항이라는 점을 잊지 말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 반드시 제휴 할인을 받으세요. 제휴할인 설명하면 그러면 너네가 성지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신데, 왜 다른 가전제품이나 이런 거 사실 때는 제휴 할인을 다 받으시면서 왜 정수기 살 때는 안 받으시려고 하는 건지 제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제휴 할인을 너무 넉넉히 충분히 받고 계시다면 그럼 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휴카드로 제휴 할인을 위해서 내 지출을 늘린다는 건 그건 절대 반대. 그럴 때는 아, 제휴카드 빼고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지만, 나는 그냥 제휴카드나 이런 거 다 상관없이 무조건 싸게 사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꼭 문의를 같이 해주세요. 이런 제휴 할인은 뭐 눈앞에 일회성 그런 사은품보다는 훨씬 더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이게 여러분들의 비용 절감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눈앞에 사은품, 뭐 현금 지급 이런 작은 이익 때문에 높은 렌탈료로 호갱 잡히지 않으셨으면 해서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정수기 계약할 땐 딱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자, 첫 번째, 총 렌탈 비교를 최우선으로 먼저 해주세요. 사은품은 나중입니다. 자, 두 번째, 계약 조건과 서비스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과연 나한테 맞는 서비스인가? 이걸 생각하셔야지 요금이 줄어듭니다. 자, 세 번째, 현실적으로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는 제휴 할인을 꼼꼼히 살펴보십시오. 제휴 할인만큼 여러분들에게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으로 할인해 줄 수 있는 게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일회성 사은품보다는 조금 더 꾸준하고 내 계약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는 할인이 뭐가 있을지 계속 여쭤봐 주시고 그런 할인 혜택이 뭐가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결국 제휴 할인은 저희가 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 찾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할인 혜택이에요. 이 세 가지를 명심한다면 여러분들은 렌탈 시장에서 호갱이 더 이상 아니게 될 거고 자신의 권리를 알고 스마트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로 여러분들이 현명한 정수기 렌탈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성지당에서는 지금 최대 지원금 120% 보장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수기를 알아보거나 인터넷 TV, 핸드폰, 가전렌탈 알아보실 때 지원금에서 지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 저희 1661-2982로 전화 주시고요. 저희 상담사들은 무조건 고객님에게 맞는 월 사용 요금을 줄이는 데에 목적을 맞추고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총 비용 확인하신 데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